지금 이 순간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야기 초반에 미리 안내드립니다. 쇼츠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풀 버전 링크를 눌러주시면 끊김없이 전체 내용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을 즉시 반영한 트레이딩 전략이 이 영상 후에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 항공 모빌리티 기업이 경쟁사에게 자사의 핵심 전략 문서가 유출되었다고 강하게 주장하는 가운데, 바로 그 시점에 해당 기업이 차세대 터빈 전기 동력 시범기 비행까지 성공시키는 장면이 겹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혹 수준이 아니라 내부자가 기밀 파일을 내려받고 접근 권한을 조정하고 개인 메일로 자료를 보냈다는 구체적인 주장으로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항공산업에서는 보통 경쟁이 기체 성능이나 인증 진척 속도, 계약 규모 등으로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런 식의 정보 유출 의혹은 흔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일회성이 발생하며 이 일회성이 현재 경쟁 구도와 산업 내 긴장감을 한층 더 드러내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런 사안을 수습하느라 시간을 쓸 때 조비 에비에이션은 같은 시기에 터빈 전기 시제기의 첫 비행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항공 개발 절차에선 여러 해에 걸친 부품 신뢰성 검증, 진동 시험, 열제어 검증, 안전성 평가, 그리고 연방항공청의 현장 감독 비행 테스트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진 뒤에야 이런 완성도 높은 시범 비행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조비가 이 시점에서 이런 성과를 만들어낸 것은 기술 개발과 인증 과정이 통상적인 항공산업의 속도보다 앞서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2025년 후반에 조비 에비에이션을 둘러싼 역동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가는 약 샵 3달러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이 기업이 전기 항공기 상용화 시대의 선두로 단번에 치고 나갈지 아니면 경쟁사와의 갈등과 규제 환경 속에서 복합적인 리스크에 부딪힐지를 주의 깊게 살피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을 이해하려면 2009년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조비는 도시 상공을 조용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개발을 목표로 삼은 소규모 엔지니어링 기반 조직이었습니다. 기존 항공산업에서는 신형 항공기가 등장하려면 적어도 8년에서 10년 이상이 필요한 것이 일반적이며 신규 기체 개발은